윤균상 씨가 주연을 맡은 영화 치악산인데요. 이게 치악산 괴담을 모티브로 한 공포 스릴러 영화라고 합니다. 근데 치악산이 이제 실제 원주에 있는 지명인데 원주시가 도시 이미지가 훼손될 것을 우려해서 이제 제목을 변경해달라. 그리고 대사 일부분을 삭제해달라. 이렇게 요구하면서 논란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네, 근데 이게 정말 괴담인데 굉장히 잔인해요. 40년 전인 1980년에 치악산에서 18토막이 난 시신 10구가 수일 간격으로 이 발견이 돼서 비밀리에 수사가 진행이 됐다라는 괴담입니다.
실제로 그 지역 경찰에 문의가 빗발치듯 왔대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있었던 일이냐 아니면 비슷한 일이라도 발생한 적이 있냐 이런 문의가 정말 많이 왔는데 경찰이 이제 괴담일 뿐 이거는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밝혔고요.
우와.
영화 속 내용을 연상시킬 만한 뭐 사건도 없었을 뿐더러 정말 비슷하게 뭐 모티브가 될 만한 사건 이런 것도 전혀 없었다고 하니까 이거는 그냥 완전히 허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맞을 것 같아요.
원주시에서 제작사 측에 요구한 사항들이 정확히 뭔가요?
네 가지 수정안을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첫 번째, 실제 지명인 이 치악산이 제목인데 이거를 좀 바꿔달라. 그리고 두 번째, 영화 속에 치악산이라는 대사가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빼던가 아니면은 삐 처리를 해달라, 이 묵음 처리를 해달라라고 이 요구를 했고요.
네.
세 번째는 영화 본편 내에 실제 지역과 사건이 무관하고 또 허구의 내용을 가공했음을 고지를 해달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온라인상에 확산된 감독님이 또 그 개인 용도로 이 비공식 포스터를 좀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좀 오해를 살 수 있으니 그거 삭제해달라라고 한 이런 요구를 네 가지를 했습니다.
네. 원주시 요구사항을 제작사 측이 다 받아들이지 못한 거죠?
일단 이 네 가지 요구사항 중에 일부는 받아들이기 힘들다라는 입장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원주시와 아주 원만한 협의를 위해서 노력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어제 있었던 언론 시사회장에 직접 다녀왔었는데요. 관련 입장을 이야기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함께 보시죠.
뭐라고 했을까요?
제목 변경은 그 원주시에 이미 공문으로 저희가 변경할 수 있다라는 거를 공문으로 다 보내놨고요. 근데 영화 속 내용에 저희 배우분들이 영화 보셔서 아시겠지만 뭐 치악산이라는 대사를 뺀다거나 혹은 묵음으로 처리한다면 지금 그런 영화를 혹시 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지금까지 영화를 보고 영화를 하면서 영화 속에서 주인공이 대사를 하는데 그게 묵음으로 <laughs> 나온다거나 이런 영화는 본 적이 없어서 그 부분은 사실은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서로 간에 조금 오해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 영화가 그냥 모두가 좀 즐겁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영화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